응? 배추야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었어. 왜 안 들어왔어? 너 집 있는 대로 오라고 그러니까 왜 안 들어왔어? 토끼 보러 가자. 토끼 보러 가자. 집 배추 거 갖고 왔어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배추 아이 좋아. 잠깐만. 응. 아, 문을 안 열었구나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고 좋아. 비 오겠다 배추야. 나 그래서 파카 입고 왔어. 이거 빨아서 줄게. 이거 빨아서 빨아서 줄게. 됐다. 가자. 배추 토끼 보러 가자. 토끼. 토끼. 쉬하러 갈까? 토끼 보러 안 가? 어, 쉬하러 갈까? 쉬하러 가자. 쉬하러 가자. 쉬하러는 가는 거야? 쉬하러는 가는 거야? 잠깐만, 잠깐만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봐. 잠깐만 배추 기다려봐. 음. 휴지 좀 꺼내자. 화장실 가게. 휴지 좀 꺼내자. 화장실 가게. 아, 다 아파. 휴지, 휴지, 휴지. 휴지 꺼내고 가자. 잠깐만. 배추 기다려. 가지마 산에. 산 지금 가면 안 돼. 찐득이. 찐득이 때문에 안 돼. 가자. 배추 가자. 기다리고 있었어. 기다리고 있었어. 어, 엄마랑 같이 가. 응. 어, 계단을 집에를 안 가? 그러면 엘리베이터 타볼까, 배추야? 엘리베이터 타러 갈까? 응? 엘리베이터 타러 갈까? 어, 추워. 아우, 파카를 입어도 춥네. 배추야, 일로 와.